나도 모르게 성가시고 뭔가 불편하고 산만한 것 같고 해도 한 것 같지가 않고 뭐 이렇게 복잡하고 뭐 이렇게 자불안석이지 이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거를 색깔을 통일하는 버릇을 하면 일단 책을 보면 안정감이 들기도 해요. 색깔은 통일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뇌가 정리가 돼요. 예를 들어서 처음 봤을 땐 파란색으로 다 이렇게 칠해. 파란색 썼어. 그 다음 볼 때는 뭐 검정을 한다든가 빨강, 그 다음 할 때는 뭐 밤색 한다든가 뭐 초록색을 한다든가. 그렇게 하면 뇌가 정리가 돼요. 책 볼 때 나도 낙서를 되게 많이 하거든. 이 책에는 꼭 파란색, 이 책에는 꼭 검정 정해요. 그러면서 그 다음 볼 때 또 다른 색깔이 있어. 그럼 아, 내가 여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봤구나. 이런 식으로 이제 뇌가 정리가 되는 거죠. 정리하려고 하는 습성이에요, 뇌에서. 그거를 무시하면 이제 혼돈이 되는 거죠. 펜을 앞에다 딱 놓고, 아, 지금 할 때는 요거 하는 거지 하고. 근데 이걸 이걸 다 저걸 다 이걸 다 저걸 다 하잖아. 그럼 혼돈 와요. 통일해서 체크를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색깔만 봐도 나의 뇌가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뭔가 한 것 같고, 그러니까 일단은 혼란스럽지 않은 거지. 아, 내가 이거 처음 봤네. 어머, 얘는 볼펜 색깔이 3개나 들어가 있네. 내가 이거 조금 많이 봤구나. 어머, 얘는 색깔이 하나도 없네. 이거 안 봤나 보네. 그래도 예의상 한 번은 봐줘야 되지 않을까? 막 이런 식으로. 경종을 나누는 거죠. 상중하. 이건 시간하고 날짜, 발일정 이렇게 표시를 하되 그 또한 색깔로 하면은 한눈에 딱 다. 왜냐하면 시각을 자극하잖아. 시각을 담당하는 애가 이쪽에 있거든. 거기에서 한번 자극이 되기 때문에 뇌는 안에서 정리가 돼요. 질서를 잡아요. 그래서 뇌 질서 안 잡으면 나도 모르게 성가시고 뭔가 불편하고 산만한 것 같고 해도 한 것 같지가 않고 뭐 이렇게 복잡하고 뭐 이렇게 자불안석이지 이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거를 색깔을 통일하는 버릇을 하면 일단 책을 보면 안정감이 들기도 해요. 아, 내가 여기에다가 에너지를 많이 쏟았구나. 여기는 덜 쏟았구나. 이런 식으로 이제 질서가 보이는 거죠. 그래서 볼펜마다 처음은 1차 검정, 2차 빨강, 3차 뭐 초록, 4차 파랑 이렇게 나름의 룰을 정리하는 게 좋아요. 그걸 명시해놔야죠. 앞에도 포스트잇에다 해놓고 딱 붙여놓고 헷갈리지 않게 명시해놓고 그렇게 해서 하면, 왜냐하면 사람은 시각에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, 그렇게 해놓는 것만으로도 뇌 혼돈에서 많이 벗어날 수가 있어요. 그 작업 하나만으로도. 강박이 아니고 뇌가 자기 습성을 찾는 건데 해석을 못해서 강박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 뿐이죠.